Flop 십일을 봅니다. 송 사장님의 stone hook이 십을 맞췄습니다. 고정패를 선택했습니다. 바이라가 two pair를 맞췄습니다. 일 케이를 베팅했고 아디는 K 한 장만 더 나오면 스트레이트였지만 콜했고 송 사장도 따라왔습니다. 턴 카드에 K가 나왔습니다. 아디가 바로 로열 스트레이트를 완성했습니다. 송 사장님은 양쪽 스트레이트 드로우 상태입니다. 구나 A 한 장만 더 나오면 되는데 먼저 체크하고 일 점 오 케이 베팅을 했는데 다소 약했습니다. 아디가 바로 오 케이로 raise하자 송 사장도 two pair에 양쪽 스트레이트 draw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고민 끝에 콜을 선택했습니다. 하지만 다음 카드가 구가 나오면 송 사장님은 난처해집니다. 바이라의 two pair는 절대 fold하지 않습니다. 바로 콜하고 river 카드를 봅니다. 세상에, 정말 구가 나왔습니다. 송 사장님도 원하는 스트레이트를 완성하며 가장 치열한 대결이 펼쳐졌습니다. 큰 스트레이트와 작은 스트레이트의 싸움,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 송 사장님이 십오 케이를 베팅하자 바이라가 겁먹고 물러났습니다. 아디는 이 판에서 망설임 없이 올인을 선언했습니다. 송 사장님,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송 사장님이 콜을 선택했고 결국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.